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게 뭐지?
You're not aware and floating to the air.
아, 노래가! 노래를 그냥 제가 틀었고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무려 SCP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친구들이 나오는 그런 엘리베이터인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친구 저거 요 친구 안 쳐다보면은, 아! 피그야! 피그야 괜찮니? 저도 모르게 당해버렸어요. 그렇구나. 너도 모르게 당해버렸구나. 여기 SCP라고 하는 괴물들이에요. 괴물들이 나오는 엘리베이터예요, 여러분. 그냥 괴물이 아니라 무시무시한 괴물이라니까요. 이 괴물은 뭐지? 뭐지? 아! 아니! <laughs> 아니, 그냥 좀 볼라 그랬는데. <laughs> 저 친구 <laughs> 뭐야, 깜짝아. 괴물인 줄 알았잖아. <laughs> 뭐야, 여기는. 어? 엘리베이터 위로 올라와줬네? 이러면 안 되는 곳인데요. 저기요? 이러면 안 되는 것인데요. 피그야, 너 왜 엘리베이터 위에 있니? 모르겠어요. 정말 큰일이에요. 됐다! 나왔다! 배 입이 달린 괴물이에요, 여러분. 무시무시합니다. 도망쳐. 엘리베이터 안에 숨어 있어야 돼. 괴물이야! 춤추면서 들어온다. 뭐야, 이거는 괴물이 아니라 사람이었잖아. 저 괴물이 착한 괴물이 나쁜 괴물을 물리치고 있어요. 친구야, 벌 쓰고 있어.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 하니까 봐줄게. 돌아가. <laughs> 이 친구 음료수 먹으면서 구경하고 있구먼요. <laughs> 뭘 잘못했나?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다는데 안 봐주는 거야. 아, 깜빡 안 봐준다. 안 돼. 안 돼. 이거 다음 층으로 언제 갑니까? 이 친구 봐줬다니까. 친구야, 봐줄게. 친구야, 우리 친구하자. 됐다. 오, 이 엉덩이가 까맣네, 이 친구. 얼굴에 또 케찹 묻히고 있고요. 이 친구 버블검 친구. 버블검 1991 친구. 버블검을 씹는 친구인가봐요. 안녕, 친구야. 오! 요거 그거다. 이 친구 안 쳐다보면 공격하는 친구야. 저는 항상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왜냐? 우리 피그는 눈을 안 깜빡여도 되거든요. 이 친구 조금의 아기랑 엄마랑 아기랑 같이 있는 건가 봐요. 여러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돌려도 되는데 피그의 시선을 돌리는 순간, 오? 오? 저건 뭐지? 코가 까마귀처럼 생겼다. 어?
어? 아? 뭐지? 안 닿는데 이상하네. 쳐다보면 안 되는 친구인가? 나도 변신하자. 저도 변신할래요. 절로 가면 변신할 수 있거든요. 그냥 로블록스 할래요. 아니란다 피그야. 우리 변신해야 된단다. 변신을 뭘로 할까? 조그만 것도 있네. 이거 뭐야? 아, 징그럽게 생겼어. 곰이다. 헉, 사람도 있잖아. 사람 해볼까? <laughs> 범죄자로 변신했다. 빡빡이. 공통점은 빡빡이입니다. 와, 뭐야? 뭐야, 되게 거인 같다. 사람으로 변신해서 오니까 친구가 되게 거인 같아요. 아니, 이럴 수 그냥 바로 당해버렸어요. 아니, 왜 당해버렸지? 다시. 안녕 친구야. 너는 머리가 참 크구나. <laughs> <laughs> 머리털 달려있어. 안녕 친구야. 넌 참 거인 같구나. 꺄! 무서워. 아, 두달 젤리 괴물이에요. 톡톡톡톡톡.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의자를 뚫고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일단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야 합니다. <laughs> 다 쓰러져 있구만. <laughs> 자네 굉장히 거인이구만. 굉장히 거인처럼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굉장히 거인처럼 보여요, 이 친구. 이렇게 보니까 머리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아, 평소엔 위화감을 못 느꼈는데 똑같은 사이즈의 사람 갖다 놓으니까 굉장히, 굉장히 뭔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으아, 지진이야. 도망쳐. 지진이야, 지진. 여기 문이 있다. 여기로 들어가. 안 들어가죠. 아니, 화면이 계속해서 흔들려요. 잠시만요. 전화가 왔어요. 안 돼. 지금 전화가 왔다. 잠시만요. 전화 받고. 이번에는 저도 요걸로 한번 변신해 볼게요. 이거 궁뎅이가 까매가지고 귀여운 친구예요. 아니, 친구가 아니라 귀여운 괴물이에요. 귀여운 괴물임. 괴물이다. 그냥 괴물이 아니라 무시무시한 괴물이다. 쌍둥이 괴물이 되어버렸다. 친구야, 나도 벽 보고 있을게. 벽 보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너 뭐 잘못했어? 저는 그냥 여러 가지를 잘못했어요. 그렇구나. 이제 반성했니? 반성했어요. 아니야, 아직 더 벽 보고 있어. <laughs> 아니야, 그래 됐어. 이제 요거 상자를 한번 보려무나. 상자에는 클래스 유클리드? 유클리드 이게 뭐지? 이 뭐예요? 무게추 같은데. SCP-5131이래요. 뭐지? 공중에 떠 있어요. 엘리베이터에 땄어요. 우리는 삼쌍둥이에요. 뭔가 사진이 지나갔는데 무시무시한 사진인 것 같아요. 꺄! 무서워.
피그야 괜찮니? 저는 피그가 아니에요. 까만 공동이 괴물이에요. 그렇구나. 까만 공동이 괴물 삼형제구나. 정말 정말 궁뎅이가 까맣단다. 맞아요. 까매요. 여기는 무슨 괴물이 나오는 거지? 괴물인가봐요. 이거 뭐야? 관이다, 관. 야, 하얀색이야. 안 들어가져요. 아, 무서워. 무서워. 도망쳐. 아! 안 움직여져. 아! 당연히 불었다. 당연히 불었다. 이럴 수가. 이거. <laughs> 이번에는 이걸로 해볼까? 이거 슬렌더맨인가?
꼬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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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이다. 팔척 귀신이다. 팔척 귀신은 키가 팔척이기 때문에 팔척 귀신이다. <laughs> 나도 엘리베이터에 태워주세요.
안 된단다. 너는 키가 너무 크단다.
그래도 한 번만 태워주세요. 알았단다. 좀만 기다리렴.
엘리베이터가 멈추면은 태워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태워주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더 키가 크다. 너의 머리 정수리가 보이는구만. <laughs> 반성은 했느냐? 잘못했어요. 그렇구만. 잘못했구만. 다음부턴 그러지 말거라. 아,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얘들아, 얘들아 모두 도망가. 내가 이 괴물을 처치하고 있을 테니까 모두 도망가.
벽 보고 반성해라.
<laughs>
아, 벽 보고 반성하고 있어요.
됐다. 머리 위에 올라갔어요. 머리 위에 올라갔어요, 여러분. 너무 너무 무시무시한 거.
아.
야, 도망쳐. 괴물들이 우글우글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다 본 것 같아요. <laughs> 자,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laughs> SCP 엘리베이터 라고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아주 재밌게. 뭐야 이거 하얘! 속살이 하얘요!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속살이 하얀 괴물이었다. 사실은 마음이 하얗고 순백이 착한 그런 친구가 아니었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무튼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좋겠지만 무서울 수 있으니까 무서운 걸 못 보시거나 못 하시는 분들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laughs>